2022년 1월 31일 월요일 내 삶의 한 말씀, 골로새서 3장 10절 12절 말씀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라는 말씀과 함께 1998년에 개봉된 후에 23년 만인 2021년 작년 6월에 재개봉된 잭 리컬슨과 헬렌 헌트 주연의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의 영화 대사 중 일부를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에게 줄 수 있는 진짜 멋진 칭찬이 생각났어요. 그리고 이건 진심이에요. 나한테 고쳐야 할 병이 있어요. 내가 항상 방문하는 정신과 의사가 말하기를 나 같은 상태의 환자의 50에서 60%는 알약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말해요. 근데 난 알약 엄청 싫어하거든. 내가 당신에게 해줄 칭찬은 그 다음날 아침부터 난 약을 먹기 시작했어요. 당신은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들어요. 이 대사는 남자 주인공이 사랑에 빠진 여자 주인공에게 작업 멘트로 날린 대사입니다. 남자 주인공 멜빌은 괴팍하고 신경질적이고 대인기피증도 있고 강박 증상까지 있습니다. 식당에 가면 늘 앉던 테이블에 앉아야 하고 남들이 쓰던 나이프와 포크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괴팍한 남자가 한 여자를 사랑하면서 그 여자 때문에 결심을 합니다. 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 한 해를 시작하는 설날입니다. 더 좋은 사람이 되고자 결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2022년 새해에는 좋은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용납과 용서를 하는 사람으로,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항상 미소를 짓는 사람으로, 감사하며 사는 사람으로, 먼저 인사하는 사람으로, 밝고 따뜻한 사람으로, 감동을 주는 사람으로, 칭찬 듣는 사람으로, 용기 있는 사람으로, 배려하는 사람으로, 온유한 사람으로, 겸손한 사람으로, 착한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새해 설빔을 새로 해 입고 첫날을 시작하듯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심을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닮아가는 사람으로, 하나님만 예배하는 예배자로, 소망 중에 즐거워하는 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말씀의 사람으로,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